성경 77페이지입니다. 창세기 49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7페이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낭독하겠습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각자 아들의 분량대로 믿음으로 축복한 야곱에 대해서 잠시 동안 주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릇에는 여러 가지 모습의 그릇이 있습니다. 또한 은그릇도 있고 금그릇도 있습니다. 성경에 오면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 오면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 이 말씀은 그릇이 크면 더 많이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그릇이 작으면 많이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릇의 분량대로 그 안에 내용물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야곱에게 12아들이 있는데 12아들을 똑같이 축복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의 믿음의 분량, 성품의 분량, 인격의 분량대로 그 그릇대로 야곱이 축복해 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 말씀 창세기 49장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처음에 놀라운 축복을 받았는데 잃어버린 아들들이 있습니다. 바로 야곱의 장자, 그 기세가 위풍당당했던 장자 르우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빌하와 간음했습니다. 아버지의 잠자리를 더럽혔다. 성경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르우벤은 위풍당당한 장자였지만 장자로 태어나서 왕권과 또한 가족을 다스릴 수 있는 지도력과 다른 아들들보다 2배의 상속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장자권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4절 말씀 보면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라. 본래는 루벤에게 엄청난 축복이 예비되어 있었습니다. 장자권에 위풍당당하고 권능이 탁월한 이 놀라운 축복이 루벤에게 예비되어 있었는데 그가 육체의 정욕이 물끄듯함에 욕심대로 행동함으로 죄악 때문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삼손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파의 지도자인 삼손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자를 만나서 사자 입을 두 손으로 찢어버릴 정도로 엄청난 괴력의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삼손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당나귀 턱뼈 하나로 1,000명과 싸워서 블레셋 족속을 물리쳤습니다. 엄청난 힘의 소유자, 위풍당당하고 그 기력이 탁월한 삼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엄청난 힘을 잃었습니까? 기력이 출중하고 위풍당당하였으나 정욕의 눈물로, 블레셋 창녀의 아름다움에 눈멀어 범죄하다가 결국 두 눈이 뽑히고 연자맷돌을 돌리며 힘을 잃어버리는, 처음에 축복을 잃어버린 결과를 얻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축복이 우리의 절제하지 못함으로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전무후무한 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 부귀영화를 더하여 주셔서 금을 돌처럼 여겼다. 성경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은 자기가 원하는 정욕과 욕망이 있을 때 거절하지 않았다. 전도서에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이방 여자를 보면 부인으로 삼았습니다. 근데 이방 여인이 시집 올 때 조건을 걸었습니다. 내가 섬기는 우상을 섬기게 해달라. 결국 솔로몬이 예루살렘의 엄청난 우상 숭배의 근원지로 솔로몬이 예루살렘 도시를 저주의 도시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처음 축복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예레미야 5장 25절에 보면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아나니라. 르우벤은, 솔로몬은 처음에 놀라운 축복을 받았지만 죄악으로 말미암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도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런데 전쟁 중에 낮잠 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게을리하며 결국 범죄하여 하나님의 무서운 책망과 징계를 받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의 사람들이 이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이 세상 것을 더 사랑하는 이 세상 사람들은 예배하며 기도하는 것보다 TV 보며 세상의 오락거리를 즐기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그들은 잃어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집착하게 하는 것이 결국 우리에 위해서 예비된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요 하나님의 신부의 축복을 잃어버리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범죄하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요셉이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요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르우벤은 그 위력이 출중하지만 육체의 저급한 정욕을 이기지 못해서 처음 축복을 잃었습니다. 시므온과 레위도 야곱의 둘째와 셋째 아들로서 출중한 외모를 가진 훌륭한 아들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도 축복을 잃었습니다. 왜 잃었습니까? 5절과 6절에 보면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아주 잔인했습니다. 디나라는 여동생이 세겜 추장의 아들한테 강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시므온과 레위가 내 오누이를 감히 더럽혔다. 그래서 세겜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다 학살해버렸습니다. 할례를 받으라는 조건으로 세겜의 남자들이 힘이 없을 때 몰래 가서 기습 공격해서 그들을 다 죽이고 그 짐승들을 다 뺏어오고 그 여자들을 다 사로잡아 왔습니다. 가지고 올 수 없는 짐승들은 힘줄을 다 끊어서 못 쓰게 해버렸습니다. 성경에는 아주 잔인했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이들을 지금 저주합니다. 12아들을 불러가지고 내가 너희들을 축복해 주겠다. 야곱이 그렇게 말했는데 르우벤을 저주했습니다. 둘째, 셋째 시므온과 레위를 저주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의 혈기에 따라 엄청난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야곱의 지파 가운데 흩어버릴 것이다. 레위는 이스라엘 나라에서 자신의 기업을 얻지 못했습니다. 시므온은 전체 인구가 2만 명도 안 될 정도로 그 기세가 꺾여버렸습니다. 제대로 기업을 이스라엘 땅에서 얻지를 못했습니다. 그들은 놀라운 축복이 예비되어 있지만 죄악으로 말미암아 처음 축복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결국 레위와 시므온은 흩어져 버렸습니다. 분깃을 얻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레위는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할 때 모세가 화가 나서 십계명 돌판을 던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할 때 나의 편에 설 자가 누구냐 이야기했을 때 레위가 모세의 편에 서서 백성들을 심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열심을 내는 레위 족속을 보고 그들은 이스라엘 땅에서 얻을 땅의 분깃이 없습니다. 야곱의 저주를 받아서 땅의 분깃을 얻지 못했지만 이후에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한 모습을 보여서 제사장의 축복을 받습니다. 여호와가 기업이 되는 놀라운 복을 받습니다. 처음 축복을 잃어버려도 이후에 이렇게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새로운 은혜를 더하여 주신다는 것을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역다 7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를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비록 육체의 정욕을 이기지 못하고 한순간의 실수와 부끄러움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처음 축복을 잃어버렸을지라도 역다 7장 14절 말씀대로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이키면 레위가 제사장의 축복이 받아서 이스라엘 가문 가운데서 존귀한 가문이 된 것처럼 하나님이 그런 놀라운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처음 축복을 잃었을지라도 주 앞에 나와 겸손하게 회개하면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 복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시므온과 레위가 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습니까? 그들이 분노를 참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골로새 3장 13절에 누가 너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쳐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저 사람이 나에게 이런 무한과 멸시를 줄 수 있어. 너무 원통해서 잠이 안 오지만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사람들이 거리에 진흙처럼 밟아버렸습니다. 병을 고치면 귀신의 힘으로 병 고친다고 조롱받았습니다. 그런데 묵묵히 참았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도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디도서 3장 2절 현대인 번역 보면 남을 헐뜯거나 다투지 말고 관대하며 모든 사람을 부드럽게 대하십시오. 시므온과 레위는 아주 분노가 가득 차서 잔인하게 세겜 주민들을 학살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기억이 되어서 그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제대로 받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나라와 주의를 먼저 구하며 이 처음 축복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늘 하나님을 찾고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야곱의 12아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갑절의 축복, 배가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 루벤은 장자권을 잃어버렸습니다. 이 장자권이 누구한테 갔는가? 영적인 장자권, 통치권이 넷째 아들 유다에 갔습니다. 둘째, 셋째 시므온과 레위는 분노를 참지 못해서 엄청난 죄를 저질러 이 축복을 잃어버리고 결국은 유다가 영적인 장자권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이 유다 족속에서 다윗이 나오고 이스라엘 왕이 유다의 족속에서 나와서 전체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됩니다. 유다는 특별히 베냐민을 대신해서 자신의 종이 되겠다고 이집트 국무총리 요셉 앞에서 눈물로 중보했던 그런 아름다운 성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를 통해서 놀라운 축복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유다 이런 희생적인 탄원에 요셉이 감동해서 결국은 자기가 형들이 애굽 땅에 팔아버린 막내 동생이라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유다는 가족들을 위해서 자기가 희생했습니다. 가족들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담보로 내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유다를 보시고 놀라운 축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입니다. 창세기 49장 10절에 보면 유다가 엄청난 복, 가장 큰 복을 유다가 받습니다. 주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의 지팡이가 떠나지 아니하기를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라. 유다 지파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계속 나왔고 결국은 유다 지파의 다윗의 가문에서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모든 백성이 복종하는 엄청난 축복을 유다 가문이 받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다니엘 7장 27절 말씀대로 유다 족속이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의 조상이 되는 놀라운 가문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마지막 세대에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만주의 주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저희를 이기실 것이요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은 주님처럼 이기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유다가 이런 엄청난 축복을 받았습니다. 형들과 가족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놓고 중보하고 헌신했던 유다를 하나님이 귀하게 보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요셉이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특별히 야곱은 요셉에 대해서 말할 수 없는 축복을 부어줍니다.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요셉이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가장 크게 번성하고 번영하게 될 것이다. 그런 축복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요셉은 육적인 장자권을 받았습니다. 유다는 영적인 장자권을 받아 왕권의 통치를 받았다면 요셉은 육적인 장자권이라 할 수 있는 두 배의 몫을 받았습니다. 요셉에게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아들이 있는데 이 두 아들이 야곱의 양자로 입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나눌 때 12지파로 땅을 나누었는데 레위 지파와 시므온, 레위 지파는 땅을 받지 못하고 요셉은 므낫세와 에브라임 두 지파가 땅을 받게 되고 가나안 땅에서 가장 큰 땅을 받게 됩니다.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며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었습니다.
요셉이 애굽에서 13년 동안 하나님을 신실하게 찾게 의지하고 모든 유혹과 시험 앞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요셉을 대항하는 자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전능자가 도와주신다. 야곱은 축복해 주었습니다. 내 하나님의 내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이 유다처럼 요셉처럼 갑절의 복, 배가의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전 4장 1절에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 배운 대로 늘 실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자꾸 분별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릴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유다처럼 요셉처럼 다른 형제들보다 더 큰 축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태어난 목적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태어났습니다. 에녹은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그래서 산처럼 올라갔습니다. 부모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자녀가 10명이 있다고 하면 부모를 기쁘게 하는 자녀가 있어요. 그러면 늘 부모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많은 자녀들을 사랑하지만 자신을 기쁘게 하는 그 자녀를 더 축복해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상을 주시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유다에게 상을 주고 요셉에게 상을 준 것처럼 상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야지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날 하나님이 보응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섬기고 봉사하면 마지막 날 주님께서 보답해 주시고 상으로 갚아주시리라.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요셉처럼 유다처럼 갑절의 복을 받는 여러분이 되실 바랍니다. 특별히 야곱은 12아들을 각자의 그릇의 분량대로, 성품의 분량대로, 믿음의 분량대로 축복해 주었습니다. 28절에 오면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고, 야곱이 하나님의 품에 가기 전에 야곱은 성령으로 충만하였습니다. 예전에 야곱이 아닙니다. 얍복강에서 천수와 시집하고 난 뒤에 이스라엘 된 후에 여호와의 신이 늘 그와 함께하였기 때문에 믿음으로 자녀들의 미래를 예언하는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준 대로 자녀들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려니 그곳에 뱀에는 해변이라. 스불론은 나중에 정말 이 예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땅을 분배받을 때 해안가에 분배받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해안가를 통해서 풍족한 삶을 살게 됩니다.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잇사갈은 특별히 주변 외세의 침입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것 건장한 나귀처럼 잇사갈의 병사들이 용맹했기 때문에 결국 외세의 침략을 물리치고 자신의 기업을 지킨 것을 통해서 이 예언은 성취되었습니다. 단은 길섬의 개미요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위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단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는데 앞장선 지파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14만 4천의 하나님의 장자권에 해당하는 사람을 축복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단지파는 빠집니다. 특별히 이 단이 우상 숭배에 앞장섰기 때문에 야곱은 믿음으로 놀라운 축복을 하게 됩니다. 갓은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라. 갓도 역시 주변 지역에 많은 블레셋이나 외세의 많은 침략을 받았지만 결국은 격퇴하게 될 것이다. 야곱이 미래를 보고 예언한 내용입니다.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로다. 특별히 아셀이 거주하는 그곳에 많은 농산물이 났기 때문에 실제로 이스라엘의 왕을 위한 수라상을 차리는데 아셀 지파가 봉사였습니다. 이것도 야곱의 예언한 대로 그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특별히 납달리 지파가 거주하는 것이 갈릴리 지역이었는데 많은 주경신학자는 이 납달리에 대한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대 이 땅에 오셨을 때 주님의 제자들이 갈릴리에서 아름다운 복음의 소식을 전한 것으로 야곱의 이 예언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베냐민은 물어뜯는 일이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라. 이 베냐민 지파에서 나온 첫 번째 이스라엘 왕이 바로 사울 왕입니다. 이 베냐민 지파에 또 위대한 사도 바울도 나왔습니다. 베냐민 지파가 하나님 앞에서 놀라운 은혜를 받을 것이다. 야곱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분량대로 축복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야곱은 지금 12아들을 축복하는데 야곱은 그들의 미래를 보면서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행할 것인가, 미래를 보고 그 행한 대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것이다 말한 것처럼 성경은 우리가 행한 대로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이 각자의 분량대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분량을 더 크게 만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무엇을 읽는가에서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잘못된 걸 자꾸 보면 사람이 모방범죄를 하게 되고 따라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우리의 영혼에 좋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먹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각자의 믿음의 분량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릇이 커야지 더 많은 복을 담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릇이 작으면 하나님이 복을 주고 싶어도 그 복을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각자의 분량대로 축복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해서 우리의 믿음의 분량을 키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라. 주의 살과 주의 피를 날마다 먹고 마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 커집니다. 육적인 아이도 밥을 먹을 때 몸이 커지는 것처럼 믿음의 분량을 키우려면 말씀을 자꾸 먹어야 됩니다. 주의 피를 노래하고 주의 피를 붙잡고 주의 피로 회개해야 됩니다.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말씀은 우리 영혼을 깨끗하게 씻어내는 물과 같습니다. 말씀은 항생제와 같습니다.
영혼의 세균인 죄악과 두려움과 염려와 공포를 말씀의 항생제를 복용할 때 살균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분량을 키워서 하나님의 더 큰 복을 받으려면 늘 말씀으로 씻고 말씀으로 양분을 공급받고 주의 피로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어 날쌘 칼보다 더 예리하여 심령을 쪼개며 능력 있는 권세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도에 힘을 써야 됩니다. 로마서 12장 12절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주의 피로 회개하고 기도에 힘쓸 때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 커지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예배하기를 힘을 써야 됩니다. 하나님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한 진정으로 예배할지라. 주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참여하고 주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송축할 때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믿음이 서서히 자라고 믿음의 분량이 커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믿음의 착한 행동을 심어야 됩니다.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함이라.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선행하는 것도 우리의 믿음의 분량을 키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라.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는 것이 간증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것을 얻고 많은 업적을 이루고 나이나 된 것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된 것이다. 우리는 주님을 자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 커집니다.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일에게 착한 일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우리는 믿음의 분량을 키우기 위해서 늘 기도하고 예배하고 성령 충만하고 말씀을 먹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성령 충만함을 달라고 늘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우리의 믿음이 자랍니다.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천국 소망을 늘 붙잡고 살아야 됩니다. 이 땅에 얼마나 슬픔과 역경과 어려움과 원통한 일이 많습니까? 세상을 바라보면 한숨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늘 천국을 바라보고 천국의 금면류관, 은면류관, 천국의 상급을 바라보며 우리의 믿음의 분량을 키워나가며 헌신하고 기도하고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가라. 지금도 태릉 선수촌에 많은 운동선수들은 지금까지 운동하고 있습니다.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쉬지 않고 운동합니다. 그들은 목표가 있습니다. 표대가 있습니다. 금메달 따겠다는 상을 바라보고 뛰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바라보고 뛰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상을 바라고 우리가 힘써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듣고 예배하기를 힘쓰며 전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섬긴다면 우리의 믿음이 점점 커져서 더 큰 축복을 받는 믿음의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음이라. 요한계시록에 믿음의 분량을 어떻게 키웠는가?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는 가운데서 결국은 자기 생명까지 주님께 드림으로 천국에서 큰 상을 받게 되었다. 성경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믿음의 분량을 키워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릇대로 믿음의 분량대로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아서 넘치게 다 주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릇이 준비가 안 되면 하나님의 넘치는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늘 믿음의 분량을 키워서 요셉처럼 유다처럼 더 큰 축복, 갑절의 복을 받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각자의 분량대로 축복하십니다. 특별히 루벤에게는 엄청난 축복이 예비되었지만 범죄함으로 축복을 잃어버렸습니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자도 많다고 했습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놀라운 축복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첫 축복을 잃어버리지 않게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서 요셉처럼 유다처럼 갑절의 복을 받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간구하길 바랍니다. 믿음의 분량을 키워서 하나님의 더 큰 복을 받게 해달라고 주의 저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